어제에 이어서 지금 부산 촬영 가고 있습니다. 지금 화장품 회사 오늘 리뷰하는 영상 찍으려고요. 네, 지금 출발하고 있는데요. 제가 피곤해서 저희 방 PD가 네, 방 PD 차로 가기로 했습니다. 뒤에 <laughs> 이 PD 안녕하세요. <laughs>
얼굴이 부어가지고 아직.
네, 네.
오전이라서.
나중에 1시간 뒤에 또 <laughs> 여신 모드로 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방 PD 오늘 머리 힘 좀 좋네요.
아, 오늘요? 오늘 아침에 바빴는데 어찌 머리는 신경 쓰고 나왔습니다.
네, 그 목은 그대로네요.
아, 목은 그대로 <laughs> 좀 더러워졌어요, 목이.
네.
오늘 대표님 늦게 오셔가지고 저희 사무실에서 좀 자고 나온다고 머리에 좀 헝클어졌는데.
대표 돌리기는 방PD 전문이다.
어쨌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칼로데스 모로에 가니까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웃통을 벗어놓는 거예요, 남자들이.
방PD의 신혼여행 이야기가 시작됐다.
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래시가드 입고 갔었거든요. 그럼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벗었어. 이제 수영 다 열심히 하고 이제 집에 왔는데 막 추운 거야.
네.
다음날 되니까 막 어깨에 물집, 등에 물집 엄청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헐.
일광화상 입어가지고.
헐.
지금도 아마
방PD는 땡볕에서 촬영하다가 목 피부가 다 까졌다.
사실 뭐 이 얘기 꺼낸 거는 토요일 날에 일광화상 입을 뻔했다 뭐 그거를 입기 위해서 일광화상 입었으면 이제 산재 처리해가지고 좀 뭐 받아낼 거 받아내고 출근 안 하고 돈 좀 받고 그럴라 했는데 아쉽게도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 가지고
이 대표는 지쳐 보인다.
아이고.
떠버리다 보니까 부산에 도착했네.
아니 근데 요즘은 다 tabling 있으니까.
테이블링 있으니까 그죠.
이 회사는 토크가 끊이질 않는다.
그러니까 줄 세우는 그 식당이 좀 괘씸해가지고 별로 안 먹고 싶어요.
아, 손님을 어디 줄 세우냐 이런 느낌인가?
왜냐면 다 tabling 쓰는데 그게 구식으로 줄 세우는 네.
시대를 못 따라간다. 우리 회사는 시대를 잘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방PD가 예리한 질문을 던졌다.
아, 변화구에 안 당했네. <laughs> 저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 대표는 웃지 못하고 있다.
들어올 때 아까 그 이상한 장난 들어올 때
네? 들어오세요? 지금 이 건물 냄새?
은행 냄새 안 날까? 바로 웃겼어요.
응.
아저씨들의 장난은 웃어주기가 힘들다.
오늘 메인 촬영 장비는 소니 캠코더와 그리고 미러리스, 네, 이렇게 쓸 겁니다. 그리고 오늘 리뷰할 올리브영, 네, 다이소 화장품, 네, 가져왔습니다. 항상 촬영하기 전에는 카메라를 깨끗하게, 네, 상태 유지해줘야, 먼지 같은 거 제거해줘야지 화면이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촬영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리브영 스킨케어 부분 월간 랭킹 top5 제품들을 이렇게 여기 들고 와봤는데요.
과연 촬영은 무사히 마무리될까?
어떤 성분들이 있나요, 그게?
우리가 할수록 계속 <laughs>
촬영할 때 제일 조용해지는 이들이다.
네, 이렇게 촬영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근데 국밥 먹으면 더 힘들겠다.
오케이.
대표님의 의견은 이들에게 중요치 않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네, 국밥으로.
막내는 숫자 세팅을 했는데요. 대표님 숫자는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예. 뭔가 불만이 있는가 봅니다.
셀프로. <laughs> 이게 석고국밥이에요?
아, 안 섞인, 하나 섞인 국밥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이거 내가 들게.
괜찮아, 괜찮아.
이들은 오늘 촬영 일정이 2개나 있다.
점심 이후에 안에 국룰인 거 아시죠?
이 대표는 제법 MZ들 사이에서 일하는 티가 난다. 이들은 조용해졌다 하고 보면 촬영 중이다. 그래도 참 열심히들 한다.
적성에 맞으시는 것 같은데, 적성에 좀 맞는 것 같은데요, 대표님. 재밌어하는 것 같은데. <laughs> 먼저 버스 태워서 보내야 되는데 대표님을 실패해가지고 우리도 같이 급하게 뛰어가야 되고 지금 급하게 가는 중입니다.
방 PD는 대표님 낙오 계획을 자주 세운다.
아, 나 화장실 좀.
그 와중에 화장실 간다고 뛰어간. 어? 기회다.
어,
지쳤나요?
어, 살짝, 살짝, 살짝.
차 어디 있나?
차 저기 밖에 있죠. <laughs> 차가 어딨냐고 물어보시고 아주 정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 잠깐, 우리 절로 가야 되잖아.
오늘도 정신없는 진주 조수의 하루가 끝나간다.
일단 진주로 빠르게 복귀해 보겠습니다. 안녕.